두 분 수고 많으십니다. 라온시큐어 삼천오백팔십 원 삼십 퍼센트 손절해야 하나요? 꼭꼭 부탁드립니다. 보내주셨습니다. 네, 전문가님, 라온시큐어는 어떻게 도와드려야 될까요?
라온시큐어 같은 경우는 보안 관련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아시겠지만 이 빗썸이라는 실제로 이 가상화폐 거래소가 해킹당했습니다. 그럼 당연히 뭐 당연히 보안 이 회사들이 급등 나와주겠죠. 지란지교 시큐리티, 드림 시큐리티 그런 종목들이 급등 나오고 상승 나와야겠죠. 그중 하나가 바로 라온시큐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국내에서 사업자로 등록돼 있는 기업 중 하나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국내 사업에도 많이 좀 이슈를 받고 있고 실제로 주가 상승 기대가 되는 종목 중 하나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라온시큐어 지금 상태에서는 아마 중장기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괜찮은 종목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대로 홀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종목은 지금 당장에서는 손절가 드린다 한다면 어느 구간이에요? 저점 매물대입니다. 이천칠백오십 원 잡으시고요. 중장기적으로 전량 홀딩하시고 사천 원까지 보시더라도 괜찮은 종목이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라온시큐어 우선 전량 홀딩하시라 말씀하셨습니다. 이천칠백오십 원 손절가로 잡으시고 중장기로 보시면서 목표가는 사천 원대까지 잡아보시라 말씀드렸습니다.